지금은 노브랜드를 가고 있습니다. 안녕. 택배를 사볼 거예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미키마우스 귀엽죠? 미키마우스 봉지를 샀고요. 포스트잇도 이렇게 샀어요. 이거 지퍼백도 샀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짜잔. 여기 안에 새콤달콤이랑 새콤달콤 이렇게 두 개를 먼저 넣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세 개를 넣어줄 거예요. 이번에 샀는데 여기 막 좀 찢어지고 막 난리도 아닌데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막 흘려서 가지고 자꾸 상태가 저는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말아서 넣어줍니다. 이차 여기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최대한 맛을 다 다르게 넣고 있어요. 세 가지 다. 이 정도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한쪽으로 빼놓고 포장을 해볼게요. 이건 제가 먹어야겠어요. 왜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게 미키마우스 포장지예요.
이거 하나를 넣고 다음은 이 하리보 같은 젤리랑 이 포테이토랑 넣어주고 이것도 하나 넣어주고 청결제 이렇게 세 가지, 세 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건 깨질까봐 안 넣어주려고 했지만 하나씩 넣어주면 끝! 완전 푸짐하죠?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여기를 호치키스로 찝어줄 거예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완전 깔끔하죠? 여기 이렇게 찝어줬어요. 반대도 이렇게. 짜잔, 완성. 이렇게 해서 쭉 만들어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는 이제 나눠서 개별로 이렇게 쌌고요. 여기 보시면 미키마우스 봉지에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제작도 했습니다. 그리고 택배 상자는 짜잔! 어때요? 귀엽죠? 귀엽죠? 안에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짐을 싸보겠습니다. 우선 OS를 맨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짜파구리 어떡하냐, 어떡하냐. 난감하다, 난감해. 어떡하지? 짜잔! 결국 두 개로 남아서 담았습니다. 여기는 꾸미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귀엽죠? 그리고 이것도 만들었어요. 짜잔. 그리고 이렇게 두 박스 5호짜리 두 개로 나눠서 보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안녕.